삼월 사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 주 믿는 나 남 위에 진실하고 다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믿는 나 나 위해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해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육십일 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이렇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프레임이란 말 들어보셨죠? 프레임. 어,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말입니다. 뉴스에서 등장하는 사례들을 보면 되게 부정적인 의미로 이 단어들 쓰는 것 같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프레임을 씌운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공격하는 그런 의미로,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하곤 하는데요. 예를 들면 지금 정부를 뭐 종북 좌파 프레임으로 씌워서 공격한다든지, 아니면 반정부 인사란 프레임을 씌운다든지 하는 식으로 이렇게 부정적인 의미로 이 단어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 프레임이란 말 그 자체는 어, 부정적인 말이라기보단 중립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어, 서울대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가 쓴 프레임이라는 책 보면 그 프레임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창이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프레임을 어떤 사건이나 주변 환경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 나의 관점 혹은 전제, 이런 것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갑자기 왜 이 프레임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이 말씀 역시 이 프레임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내가 과연 어떤 한 사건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느냐, 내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어떤 관점을 가지고 그 사건을 바라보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말해주고 있고, 특히 그 중에서도 이 믿음이라는 프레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러한 그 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구 장 앞부분 보시면 유명한 실로암의 치유 이야기가 등장하죠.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다시피 바로 선천적으로 시각장애인이었던 이 한 남자를 예수님이 보게 하신 사건을 말합니다. 이 실로암 사건 말이죠. 어, 전 개인적으로 이 실로암이라고 하면 항상 군대에서 열심히 찬양 부르던 그 실로암이 생각이 나요. 그 훈련소에서, 특히 훈련소에서 많이 불렀는데, 훈련소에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나서 항상 마지막에 실로암이란 차, 실로암 찬양 있지 않습니까? 그거 부르면은 왜 그렇게 눈물이 났는지 몰라요. 네. 여러분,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사람이 눈을 뜨고 보게 된다? 여러분, 이런 일에 대해서 한 번씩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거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원래 잘 보던 사람이 갑자기 어떤 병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못 보게, 좀 시력이 떨어지거나 못 보게 되었, 잠깐 못 보게 되었다가 다시 보게 되는 그런 일들은 사실 지금도 종종 일어나고 의학적으로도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날 때부터 볼 수 없게 태어난 사람이 이제 앞을 볼 수 있게 되었다? 여러분, 이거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뒤에 있는 삼십이 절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놀라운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을 읽어보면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적어도 제 관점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사람이 눈 뜬 것보다 더 놀라운 사건, 그게 뭘까요? 그것은 바리새인들이 이 눈 뜨게 된 사람을 데리고 와서 그를 공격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태어날 때부터 보지 못했던 사람이 보게 됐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정상적인 반응은 뭘까요? 상식적이라면. 놀람? 경탄? 경이로움? 혹은 두려움? 이런 것들이 아마 정상적인 반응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리새인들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런 상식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맹인되었던 사람, 이 시각장애인이었던 사람을 이제 눈뜨게 된 그 사람을 오히려 데리고 와서 꼬치꼬치 캐묻고 부모를 신문하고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어요. 가장 먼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십육 절 보시면 자기들끼리 논쟁을 벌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논쟁이었습니까? 이 사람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바로 예수인데, 요즘 핫한 사람, 이때 당시 이 사람들에게는 핫한 사람들이었겠죠. 이 예수라는 사람, 이 예수라는 자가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되는 이 안식일에 진흙을 이겨서 이 시각장애인이었던 사람의 눈에 바르고 그래서 이 사람을 치료했다는 그 일을 한, 치료 행위를 한 이 사람이 과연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인가 혹은 아닌가라는 것을 가지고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바리새인들은 지금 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였던 사람이 이제 처음으로 세상을 보게 된 거잖아요. 그죠? 머리털 나서 처음으로 세상을 보게 된 것인데 이 놀라운 사건, 이 생명이, 이 한 생명이 어둠에서부터 빛으로 해방되었다는 이 놀라운 사건 앞에서 놀라고 경이로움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 생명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죠. 이 생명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십칠 절 보면 그들은 이 놀라운 사건보다는 이 사건을 일으킨 예수라는 자의 이 정체성이 뭔지에 대해서 더 관심이 있었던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또 그들은 이 자기들끼리 논쟁을 벌이면서 동시에 이 눈을 뜨게 된 자의 이 부모를 불러다가 이것저것 꼬치꼬치 캐묻고 신문하고 있어요. 십구 절 보시면 이 자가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네 아들이 맞는가라고 묻고 있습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죠? 이 자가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다고 하는데, 시각장애인이었다고 하는데 과연 맞는가라고 확인하는 것이죠. 이걸 보면 바리새인들은 지금 이 시각장애인이었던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보지 못했던 사람이 보게 된 이 사건이 하나님의 일이란 사실을 믿지 않는 것이고 동시에 믿고 싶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이 진위성에 대해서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것이죠. 과연 네 아들이 맞는가? 이 아들이 선천적으로 보지 못하던 사람이 맞는가? 지금 이 진위성에 대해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보면서 그런 생각 해보게 돼요. 그래서 이 기적 자체가 우리에게 믿음을 불러일으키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 보면 이 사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했습니까? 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홍해를 말리셨고, 그리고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그리고 만나를 내려주시는 등등 이 수많은 기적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보여주셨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어떠했습니까? 이 수많은 기적들을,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한 이 출애굽 일 세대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제외하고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여러분, 기적 그 자체는 우리에게 믿음을 불러일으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 믿음이라는 프레임이죠. 믿음이라는 시각, 이 나의 믿음의 눈, 믿음의 관점, 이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유대인들에게는 이 믿음이 없었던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믿음이 없었어요. 믿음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지금 어떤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까? 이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자신의 이 자신들의 이 종교적 권위에 도전하는 위험한 인물이라는 프레임을 씌워놓고 보니까 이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곱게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적이, 지금 놀라운 기적이 자기들 눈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적을 기적으로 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사람을 공격하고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기적을 직접 경험하고 지금 체험해서 바로 자기 눈앞에 있는 그 사람을 지금 데리고 와서 꼬치꼬치 캐묻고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을 오히려 공격하는 이런 웃지 못할 이야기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여러분, 이 눈 뜨게 된 남자는 어땠을까요? 이 남자는 사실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죠? 어, 어떤 한 사람이 자기더러 실로암 못에 가서 진흙을 바르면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한 그 말에 그냥 그대로 따랐을 뿐인데 눈을 뜨게 된 것이죠. 그래서 자신이 이제 처음으로 이 세상을 이제 보게 된 이 놀라운 사건에 직면해서 아마도 자신에게 그렇게 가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라는 사람의 정체가 구체적으로 뭔지는 잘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자기 눈을 뜨게 한 사람이에요. 이 세상을 처음으로 보게 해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는 사람 아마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 보통 사람은 아닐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생각은 이제 예수님을 믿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뒤에 나오지만 예수님이 그를 만나서 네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이 사람은 어떻게 대답하죠? 삼십육 절 말씀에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이 사람에게 믿음이 싹튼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을 할 수 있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보게 되는 것은 이 믿음이란 일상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시대 어떤 분이 기도해서 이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했다는 그런 기적 이야기는 사실 요즘 찾아보기 힘듭니다. 여러분, 그렇대, 그런데 그렇다고 기적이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여전히 기적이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손길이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내가 보지 못해서 그렇지, 내가 보지 못해서 그렇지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저는 믿습니다. 그걸, 그게 바로 기적이죠. 하나님의 손길. 일상에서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그것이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믿음의 프레임을 가진 사람은 일상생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그것을 알아볼 수 있어요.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어떤 사람은 아, 오늘도 지겨운 하루의 시작이구나 하고 일어날 수 있지만, 그러나 어떤 사람은, 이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아, 나에게 하나님이 오늘도 새로운 생명을 주셨구나, 감사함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릴 수 있죠. 또 여러분, 맑게 개인 하늘을 보면서 그저 오늘 날씨 좋네 하고 무심코 지나갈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말이죠. 그런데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 세상이 얼마나 화창하고 맑고 아름다운 것인지, 그런 하나님의 손길에 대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믿음의 프레임보다 다른 프레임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조차 우리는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뭘 잘 몰라서 그러시는 거라고, 혹은 은연중에 내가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그 프레임으로 말씀을 재단하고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만 들을 때가 혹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가치관과 설교 말씀이 흘러나오면 아멘, 네, 아멘 하는데, 내 부족함을 지적하고 내 생각과 좀 다른 설교가 나오면 우리는 혹시 그렇게 반응하지 않나요? 아, 목사님 그건 아니죠. 겉으로 얘기는 못하지만 속으로 그렇게 말하거나, 혹은 아, 저는 원래부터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라고 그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해버린다든지. 여러분, 이런 모습은 믿음의 눈을 가진, 믿음이라는 프레임을 가진 사람의 행동이 아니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실 수 있는 영적인 실력자들, 영적인 능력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의 시각, 나의 관점, 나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 새롭게 부어주시는 믿음의 시각, 믿음의 눈, 믿음의 관점, 우리가 그런 거 정말 가져야 되지 않을까요? 믿음의 시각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면, 나의 일상을 바라볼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비록 보이지는 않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이면 보이는, 보면 보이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그러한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가 우리 가운데 믿음의 이 시각, 믿음의 눈, 믿음의 관점으로 나의 시각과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들이 그렇게 바뀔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실 수 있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 오늘 기도의 원그리기 십이 일차는요, 기도하는 것을 씨 뿌리는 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항상 즉각적인 응답, 쉬운 결과를 추구하지만 어, 저자는 이 기도가 농사와 같다고 말해요. 그래서 오랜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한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기도의 씨앗을 인내로 뿌릴 수 있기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중보기도의 제목은 여러분 가지고 계신 기도의 수첩에 보시는 대로 각 부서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우신 부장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세우신 부장들과 임원들이 각 부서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들을 지혜롭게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또한 그 세우신 그 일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온전히 잘 사용될 수 있게 소망합니다. 나의 시각과 나의 관점, 그런 것들을 주장하기 위해 그 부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여러분 각 부서 사역을 위해서도 이 시간 함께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실로암 사건을 두고 벌어진 주님이 바리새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이 어떠한 행동을 보였는지, 그리고 이 눈뜨게 된 자가 어떤 행동을 하였는지를 통해 주님 우리에게 믿음의 시각의 중요성을 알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나의 생각과 나의 관점과 나의 시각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불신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가지고 주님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시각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그러한 시각이 더욱 성숙하게 하시고 그러한 시각이 더욱 발전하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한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의 씨를 뿌리며 인내하며 아버지 하나님, 비록 그 열매를 나의, 내가 지금 당장은 볼 수 없을지라도, 혹은 내가 살아있는 생전에까지 볼 수 없는 일일지 몰라도 주님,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결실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시각을 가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실력자들, 주님, 믿음의 눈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 각 부서의 사역들을 위해서 주님 기도합니다. 세우신 임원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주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맡겨주신 사역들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지혜를 통해 아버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부서의 사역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우리 항존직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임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될 수 있게 은혜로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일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부족하오니 오직 주님의 인과 주님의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 기대하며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부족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의 피값으로 사신 이 제단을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팬데믹 시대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주님 지켜주시고 계속해서 인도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참으로 각 부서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께서 참으로 사랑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아버지 하나님 귀한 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참으로 저희들 가운데 일하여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제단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소리가 놓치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이 원그리기 아버지 하나님 속으로 사십 일 영적 순례의 길을 아버지 하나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더욱 하나 되는 우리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더욱 기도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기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들을 하나로 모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이 새벽 시간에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의 시각을 가진 영적인 시-, 실력자들, 영적인 능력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둘러싼 모든 세상의 주변에 둘러싼 일들, 그리고 내 주위의 사람들을 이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능력으로, 믿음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우리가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오늘 각 부서 사역들, 우리가 맡아, 맡고 있는, 우리가 섬기고 있는 그 각 부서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오직 주님께서 부어주신 능력과 힘과 지혜로 주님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일부 항존직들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사역하며 일할 수 있는 귀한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계속해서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